안녕하세요. Lee's Family 밴쿠버 Life입니다. 오늘은 저희 아이들과 함께 이 캐나다에 있는 어, 수많은 과자들 중에서 아주 일부지만 몇 가지를 저희가 준비해서 리뷰를 한번 해보는 영상을 만들려고 합니다. 오늘 그래서 함께 도와줄 저의 사랑하는 딸,
이로운
저의 사랑하는 아들
이세호.
와 함께 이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어떤 과자, 어떤 것들이 있, 있을지 한번 볼까요? 첫 번째 리뷰할 제품을 한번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보이시죠? 어, 캐나다에서 가장 흔하게 볼 수 있는 감자칩 종류입니다. 한번 저희도 이거 처음 음, 먹어보는 과자거든요. 어, 봉지에는 어, 소금과 그리고 식초 그림이 있습니다. 아마 예상하건대 어, 짜고 신맛이 많이 나는 그런 과자일 것 같습니다.
Salt and vinegar potato.
한번 시식해 볼까요?
네.
네.
자, 누가 먼저 먹어보겠습니까?
저요. 냄새는 그, 그 식초 그거, 아, 그 냄새.
어,
어우, 식초 냄새가 장난 아닌데요. 음, 다 같이 한번 먹어볼까요?
음.
음.
어, 셔.
와우.
아, 식초 향이 너무 강해.
너무 식초만 먹는 맛.
음.
식초 그냥. 아!
그럼 제대로 한번 맛 평가를 한번 해줄까요? 우리 로운이부터?
아!
짠맛은 조금 덜한데 신맛 때문에 감자맛이 감춰지는.
그런 맛이죠? 음.
아!
그 새우는 맛이 어떤가요?
그냥 자연스럽게 입을 가리게 되는 맛이네요. 너무, 아니, 너무, 시, 너무 식초 향만 나.
그래요? 음, 제가 먹어봤을 때는 그냥 처음에 딱 넣었을 때는 의외로 생각보다 식초 맛이 많이 나진 않았습니다. 그죠? 근데 씹다 보니까 짠맛이 나면서 목으로 넘길 때 갑자기 신맛이 확, 산미가 확 돋아나는 그런 맛이었습니다. 그래도 뭐, 뭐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 것 같은데요.
나쁘진 계속 먹다 보면 괜찮아질 것 같은.
음.
코를 찌르.
자, 그러면 어, 한국에는 이런 맛의 과자가 있을까요? 저는 못 본 것 같은데. 로운이는 어때요?
음,
Same? 세훈은요?
생.
Same? 저희는 한국에서 이런 과자를 먹어본 적이 없, 없는 것 같아요. 없었던 것 같아요.
아,
식초와 소금으로 된 감자칩. 자, 그러면 십 점 만점에 점수로 표현하자면 우리 로운이는
사 점.
사 점, 세훈은
생각했던 것보다 엄청나게 별로여서 한 삼, 사 점 정도.
정확하게 삼 점.
삼 점.
어, 저는 오 점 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, 어, 두 번째 스낵을 한번, 한번 볼까요?
음, 네. 요거.
어, 이거는 뭐죠? 여러분들 이거 혹시 한국에서 이런 거 본 적이 있나요? 그냥, 그냥 봤을 때는 한국의 초코파이 하고 뭐 이런, 그죠?
비바 팝스. 라즈베리 같은 거 추가한 것 같아.
또 그런 거 좀 비슷한 맛일 것 같아요. 딸기 맛과 안에는 머시멜로 같은 게 이렇게 발려 있는, 어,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. 보이시죠, 여러분? 네. 저희도 처음 먹어보는 거라서 전혀 예상이 안 되지만 그래도 뭐 초코파이하고 비슷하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.
달고 맛있을 것 같긴 해.
네, 달고 맛있을 것 같은
기대가 되는데?
맛을 보기 전에, 어, 생각보다 크기가 되게 작네요.
어, 뭐 마카롱이야,
<laughs>
그죠?
뭐야?
진짜 사진만 한 거.
생각보다 크기가 되게 작아요.
음, 자, 꽤 많이 들었네. 난 한 세 개, 네 개 정도 들었을 줄 알았는데. 오, 냄새 어디서 많이 맡아본 것 같은데.
자, 크기는 요 크기밖에 안 됩니다. 요 크기.
그, 그, 그거 향나. 그 한국에 무슨 딸기 잼 같은 거
어!
아, 한국의 빅파이 맛
있는.
음, 맞아.
냄새와 되게 비슷한 것 같아요. 빅파이.
음!
한번 먹어볼까요?
마시멜로가 되게 많이 들어있네.
음,
<laughs> 아까 거보다 훨씬 맛있다.
마시멜로우가 되게 많이 들었고요. 잼, 잼도 음,
나쁘지 않네.
네, 되게 맛있네요.
이건 점수 많이 줄 수 있을 것 같은.
음, 조금 달긴 한데 그렇게 또 과하게 달진 않는 것 같습니다. 음,
맛있다.
그냥 마시멜로가 조금만 덜 들어 있었으면 더 맛있었을 것 같아.
음, 그렇게 느낄 수도 있겠네요.
저는 사실 이제 나이가 들다 보니까 사실 초콜릿 과자 종류는 그렇게 땡기지가 않는 이제 그런 나이가 된 것 같아요. 근데도 어, 예상외로 맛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우리 점수 한번 매겨볼까요?
어.
로니 몇 점?
칠 점.
칠 점. 세호는?
마시멜로가 너무 많이 있기 때문에 한 팔 점 정도.
팔 점. 음, 저도 한 칠 점 오 점. 칠 점 오 점 정도 주겠습니다. 그 다음 과자 한번 볼까요?
네. 과자는 아닌 것 같다, 과자는. 이거.
입을 한번 헹구고요. 어,
이것도 초콜릿.
이것도 네, 초콜릿 종류의 과자 같은데 약간 비스켓 같은 느낌입니다. 네.
약간 오레오 같은 초코 맛.
아, 오레오? 한 오레오 초콜릿 맛의 과자 같기도 하고요.
여기 안에 초콜릿도 있는 거 보니까 여기에 오레오랑.
음, 오레오랑 비슷할 것 같습니다. 어, 우리 예상외로 어, 굉장히 많이 들었네요. 그리고 예상대로 오레오하고 비슷하게 지금 생긴 거 잘 보이시나요, 여러분? 네, 잘 보이실 거예요. 네. 어, 그러면 한번 맛을 보도록 할까요? 한국의 그 롯땡 회사에서 나온 쿠키 센땡 그 과자랑 되게 맛이 비슷한 것 같아요. 초코 맛인데 굉장히 맛있는 것 같아요. 저는 제 입맛에는 지금까지 세 가지 중에서는 제일 맞는 것 같습니다.
저건 절대 먹기 싫은 거.
점수로 한번 먹어보면 얼마나 줄 수 있을까요?
저는 구 점이요.
구 점. 우리 딸은 되게 점수에 후한 편이네요.
음.
아들은?
저는 한 팔 점 정도? 아까랑 똑같은.
팔 점. 저도 한 구 점 정도 줄 것 같습니다. 제 입맛에는 지금까지는 제일 잘 맞는 과자였던 것 같습니다.
약간 오레오 같은데 과자는 좀 더 푸석푸석한 느낌.
음. 이 과자는 다음에도 또 사 먹을 것 같아요. 맛있습니다. 많이 달진 않아요. 자, 이거 한번 헹굴까요?
입에 아직도 있어.
음.
자, 다음 과자.
정말 맛있네요. 다음 과자 한번 소개해 드릴까요?
이거는 과자는 아니지만 젤리.
어, 젤리. 어, 저희 아이들이 젤리를 되게 좋아하는데 캐나다에는 어떤 젤리가 있을까 찾아보다가 뭐 우리가 많이 아는 그 독일에서 만든 하리보라든지 뭐 여러 종류의 어, 젤리들이 많았는데 이 브랜드는 처음 보는 것 같았어요. 졸리 랜스, 랜서?
Rancher.
Sure.
랜처. 예. 졸리 랜처라는 제품 같아요. 근데 어, 맛을 못 봤어요. 저희가. 궁금합니다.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
젤리가 기대되네.
기대됩니까?
네.
네.
자, 색깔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어떤 맛으로 드릴까요?
전 green.
저도 저 green and yellow.
전 green and red.
Green and red가 있어?
없어요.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.
음. 엄청 시다.
음.
이렇게 생겼습니다.
와, 진짜 셔.
또
그거 먹어봐.
이렇게 생겼어요.
그거 먹어보세요. 엄청 셔.
어, 지금 와우.
어.
아.
어.
겉에는 설탕이 발려 있어서 단데 씹는 순간
설탕. 반대 반대.
아니죠. 겉에 설탕이 발려 있잖아요.
아니, 겉에 새콤한 게 발려있고 안에 게 단 거예요.
아, 그런가요?
네.
역시 젤리 전문가들이라 다르네, 다르네요.
젤 알못.
제랄못이랍니다. 저보고.
원래 한국에서는
음, 그러네요 진짜. 겉에 하얗게 발린 게 설탕이 아니고 이게 신맛을 내는 그런 제, 어, 성분 같고 안에 젤리는 달달한 것 같습니다.
신.
근데 씹는 순간 너무 셔요.
한,
어우.
한국의 젤리는 약간 저 새콤한 거랑 설탕이랑 섞여 있는데 이거는 그냥 새콤한 거만 있는.
음. 잠이 오거나 밤에 공부하시다가 잠이 오시는 분들은 커피 대신 이거 마시면 잠이 확 깰 것 같습니다.
마신다고요, 이걸?
아, 먹으면 잠이 확 깰 것 같습니다. 그죠? 네. 아, 맛있네요, 근데.
먹어보세요.
어, 참고로 말씀드리면 이 모든 이 제품들은 어, 일 불 미만인 것도 있고 일 불 조금 넘어가는 것들도 있고 이 불 넘어가는 것도 있긴 있는데 대체로 한국 돈으로 하면 한 천 원 내외? 예, 그런 가격에서 지금 사봤습니다. 어, 지금까지는 괜찮았어요. 점수로 우리 한번 제, 젤리 평가 한번 해볼까요? 점수는 이번엔 저부터 할까요?
응.
어, 저는 나쁘지 않았어요. 팔 점 주겠습니다.
저, 저는 어 구 점 오 점인데 이유는 맛은 있는데 약간 젤리가 쫄깃쫄깃하지가 않았어요.
로운이는? 아, 식감이 진짜 좀 그랬던 것 같아요.
좀 물렁물렁.
약간 하리보나 이런, 어, 다른 어떤 제품들을 씹어보면 쫀득쫀득한 식감이 있는데 그런 면에서는 조금 덜했던 것 같아요. 그죠?
이건 약간 애기들 먹는.
네. 아, 세호는 몇 점 정도 줄까요?
뜬금없는 얘기일 수도 있지만 저는 신김치를 싫어하지만 이거는 셔서 맛있고 어, 한 팔 점에서 칠에서 팔 점, 한 팔 점 정도 주겠습니다.
팔 점. 어, 제가 몇 점 줬죠? 저도 팔 점 준 것 같은데, 그죠? 네. 어쨌든 뭐 나쁘지 않은 그런 제품이었던 것 같습니다.
자, 이제 두 개밖에 안 남았.
자, 이제 제품 리뷰가, 과자 리뷰가 이제 두 개밖에 안 남았는데요. 어, 한번 해볼까요, 끝까지? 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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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번에는 이거 뭐야?
어, 지금 할 것은 페페로니라는, 어, 소세지입니다.
페파로니. 페파로니. 아, 거꾸로.
소세지. 여기 흔히 말하는 소세지 같은 거죠. 어, 제가 알기로는, 어, 페페로니는 짠맛이 많다고 하는데 이것은 어떤 맛이 나는지, 어, 짜고 매울 것 같은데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짜고 매울 것 같아. 네.
이거 맛있을 것 같아.
난 이게 제일 좋을 것 같아.
어, 겉에 표지를 보니까, 어, 이탈리아 국기가 그려져 있습니다.
이탈리아.
이탈리아에서 만든 건지는 모르겠지만 페페로니라는 말 자체가 이탈리아 말이겠죠. 그죠? 이탈리아에서 먹는, 주로 먹는 소세지 같은 것 같은데, 아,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
기대가 제일 많이 돼. 오, 와.
와우.
어두워서 잘 안 보인다.
음.
오, 좋아.
약간 smoky.
음, 약간 스모키한 향도 나고요. 이제 맛을 한번
아, 킴.
같이 먹어요. <laughs> 아, 놔두세요, 놔두세요, 놔두세요.
왜, 왜, 왜?
아니, 제가 이거 먹어요.
뭘 먹고 바닥에 떨어졌는데.
괜찮아요. 삼 초 안에 집었으니까 괜찮습니다.
상처가 너무 있을 것 같아.
자, 같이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
음. 음. 생각보다 덜 짠데?
음. 이건 약간 호불호가 갈릴 것 같습니다.
음.
맛이 어떤 것 같아요?
전에 비슷한 거, 저 비슷하게 생긴 거 먹었을 때는 좀 더 이것보단 맛있었는데 얘는 약간 좀 신맛이 좀 강해요.
음, 새우는요?
저는 페퍼로니가 이런 맛일 것 같기는 한데 피자에 있는 거랑 좀 다른, 다른데 맛있어.
괜찮았어요?
네.
저는 아까 호불호가 갈릴 것 같다라고 말씀드린 게 저는 별로였던 것 같아요. 약간 덜 짠 건 맞아요. 그죠? 또 저희 딸이 미각이 되게 좋거든요. 감각이 되게 좋습니다.
좀 신맛이
그 말대로 약간 신맛도 있고 기존에 알던 페페로니보다는 좀 덜 드라이한 것 같아요. 그죠? 그리고 어, 맵지도 않았던 것 같아요. 어,
그냥 한, 조금 살짝.
살짝 매콤한.
그러니까 살짝 살짝 아 이게 매운맛이 좀 나는구나 라는 정도. 근데 저희가 예전에 먹었던 거는 되게 매운맛을 먹어서 그런지 되게 맛있었다라는 느낌이 들었거든요. 근데 네, 나중에 드세요.
그럼 제가 이거 다 먹어도
네.
음.
점수로 한번 평가해 볼까요? 우리 딸부터 사 점.
저는 사 점이요.
저도 뭐 그렇게 맛있지는 않았기 때문에 한 오 점 정도.
소리 좀 크게 해주세요.
오 점!
음, 오 점. 저는 저도 삼 점 오 점 정도 주겠습니다. 어, 뭐 아까 괜찮다는 평가를 하는 것 같았는데 아닌가요? 네, 아니었나요?
비주얼만큼은 아니에요.
호불호가 이, 있다라는 것은 저희 가족들한테는 좀 안 맞다. 네, 전체적인 평가는 예, 그 정도 평가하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여러분, 페페로니가 이 종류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. 되게 많습니다. 그래서 저희가 그 고른 게 맛없는 거 골랐을 수도 있어요. 그죠? 네.
네.
전에 먹었던 거는 맛있어요.
뭔 개소리야! 자, 이제 대망의 마지막 제품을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기 전에 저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이 껌을, 자, 껌인데요.
이것은 이름. 음, 껌을 답을 말해.
아, 이거, 이, 이 제품, 이 껌을, 어, 먹어본 경험이 있습니다.
거꾸로 아니야?
그래서 그 맛을 조금 이따가 제가 평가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엑셀?
자,
엑셀이지 무슨 엑셀이야.
자, 하나씩 받아주시고 씹지 마세요.
네.
입에 있는 거 빨리 삼키세요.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약 아닙니다, 여러분.
한국 껌보다는 좀 더 얇고 길어, 길게 생겼어.
약 아니에요. 그렇죠. 약간 한국 껌보다는 조금 비슷하게 생겼는데, 어, 자일 땡톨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 좀 더 길면서 얇은 것 같아요. 자, 한번 씹어볼까요?
네.
엄청 딱딱해요.
오, 오, 처음 씹자마자 뭔가 파스향이 진짜 난다.
음.
한국의 그 껌이랑 맛은 좀 비슷한 것 같아요.
코로 숨을 한번 들이마셔 보세요.
아, 아직까지는 좀 더 씹다가.
맛이 어떤 것 같아요?
한국의 그 껌 그거보다는 아니 그거랑 맛이 비슷한데 좀 더 처음에는 달다가 좀 더 파스 향이 나면서 약간 그런.
음. 아들은?
씹자마자 그냥 파스향이 팍 퍼져가지고.
바로 어! 이게 포인트입니다. 제가 말씀드렸던 게, 제가 캐나다에 이천이 년도에 처음 왔을 때 이 껌을 씹어봤습니다. 그때 당시만 해도 한국에는 이런 껌이 없었어요. 그래서 제가 이 껌을 씹어본 순간 이거는 껌인가 파스인가, 이것은 껌인가 파스인가 라는 의문이 들 정도로 파스 향이 확 돌았습니다. 이걸 잘글잘글 씹다가 아픈 부위에 붙여도 나을 것 같은 그런 느낌? 네. 파스껌? 예, 그래서 제가 이 껌을 파스껌이라고 부릅니다. 한국에는 요즘 이런 맛은 있을 거예요 아마. 근데 캐나다처럼 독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 근데 씹다 보면 또 자연스럽게 자, 단맛이 납니다.
괜찮아요. 괜찮아요.
네. 처음 씹을 때 한 일 분 정도는 파스 맛이 좀 나요. 그리고 코가 막히신 분들이나 비염 있으신 분들은 코가 뻥 하고 뚫릴 그 정도의 강력한, 어, 자다가 스매싱 한 대 맞을 수 있는, 네, 맞는 그런 느낌?
이걸로 <laughs> 시원한 느낌.
잠이 확 깹니다. 어, 이 젤리랑 이 껌은 우리 밤늦게까지 공부하시는 수험생들, 어, 여러 가지 밤에 일을 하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에게 추천해 드릴 만한 그런, 어, 제품, 그런 과자였던 것 같습니다.
아, 이 과자도 새, 셔가지고
네, 이것도 약간 식초 맛이 나기 때문에 어,
이거는
취해소요.
숙취는 술 깼을 때,
아 그게 아니라 아니 잠이 올 때 커피를 마시죠.
잠이 올 때, 잠이 아, 올 때 깨기 위해서 먹을 수 있는 그런 과자인 것 같습니다.
너
전체적으로 저희가 먹었던 이 과자들은 맛이 썩 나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
근데
우리 껌 평가 안 했죠?
네.
네.
어, 껌 몇 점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?
껌 그냥 그래가지고 한 팔 점 정도.
팔 점. 음, 아들은요?
아빠부터 할래요.
저는 육 점.
저도 한 육 점 정도.
육 점. 음. 껌은 역시 롯데 껌. 한국 껌이 맛있었던 것 같아요.
그리고 그 이 껌은 한국의 우리 롯땡 껌들은 이게 좋은 사람 만나면 주고 싶은 그런 껌이잖아요. 좋은 사람 만나면 나눠주고 싶어요. 그런 껌인데 여기 이 껌은 좋은 사람 만났을 때 주면
손절가.
네, 좀 안 좋을 것 같은 느낌? 네. 그래도 뭐 썩 나쁘지는 않았습니다. 네. 여러분이 한번 경험해 볼 만한 그런 껌이었던 것 같습니다. 네. 오늘 어, 과자 리뷰 어떠셨나요?
재밌었어요.
재밌었나요? 재미만 있었나요?
어, 맛도 있었어요.
네, 그렇죠. 아비는 어땠습니까?
다 색다른 맛이어서 재밌어요.
색다른 맛이어서 재밌었고
맛있게 먹었어요.
맛있게. 자, 오늘 이렇게 저희가 어, 캐나다에서 어, 구해서 구매할 수 있는 이 과자들을 리뷰를 해봤습니다. 여러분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, 구독 잊지 마시고요. 어, 또 저희가 또 소소한 일상들을 여러분과 함께 영상으로 제작해서 함께 나눌 수 있도록 노력하는 채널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안녕.